토그가 실제 사이즈가 이게 인게임에서 엄청 클 거다 그러더라고요. 실제 토그가 길에서 가운데로 길막하면 못 지나갈라. 빠른데? 영상에서 봐서는 너무 빠른데? 이거 맞나? 빠른 거 아닌가요? <laughs> 빠른데? 봅시다. 자, 2차 대전 초반에 개발되기 시작해 토그2는 2차 대전에서 바뀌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주포를 개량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죠. 예. 그래서 2차 대전 오면서 주포가 개량되었습니다. 자, 꿈을 이루어진다 이벤트용 장비고요. 자, 영국의 3랭크 프리미엄 중전차 토그2 94mm 주포, 프리미엄 보너스, 영 좋지 않은 기동력. <laughs> 그냥 좋지 않은 기동력도 아니고 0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예. 거대한 크기. 자, 장비에 관한 이야기. 자, 2차 세계대전이 시작되면서 1차 대전 당시 영국의 저명한 전차 개발자들이 모여서 특수장비개발위원회를 조직했다. 이 위원회에서 지상함의 후계 장비를 개발했다고 합니다. <laughs> 벌써 뭔지 알죠? 예. 자, 토그는 안정적인 방어력과 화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너무 구식 설계라 문제가 되었다. 그래서 2차 대전에서는 써먹을 수 없게 된 거죠. 그 당대의 기준으로 봤을 때 낮아진 궤도와 더 신뢰도 높은 발전기를 탑재한 등장한 토그2가 등장했고 1940년에 발주되어 41년 초에 완성되었다. 자, 영국도 탱크 만드는 거 보면 이제 만들긴 했지만 너무 고리타분해. 아직도 강선 있는 포수고 막 이러잖아. 토그2의 최종 설계안에서는 A30 챌린저의 것을 개량한 포탑에 94mm 주포를 얹었다. 자, 그렇다고 합니다. 이 단계에 다다르자 토그2는 구식이라는 것과 더불어서 과도하게 복잡한 설계까지 발목을 잡았다. <laughs> 뭐 살짝 아준 탱크 느낌 나는데, 그 인도에. 자, 처칠 전차는 수년간에 양산되며 각종 전투에서 혁혁한 공을 세웠다. 이 프로젝트가 취소된 뒤에 세상에 남은 유일한 토그2는 보빙턴 전차 박물관에 보내져 전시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뭐 토그2는 그냥 마스코트 같은 느낌이죠. 이게 성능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자, 토그2를 만나보세요. 자, 기대했던 토그2가 워 썬더 11주년 기념 꿈은 이루어진다 이벤트로 진행 중입니다. 지금 하고 있죠. 자, 개발자 첨언. 실합팁 안 해주나? 워썬더 토그2는 부품을 통해서 두 가지 버전 중 하나를 고를 수 있을 것입니다. 한쪽은 94mm 주포를 탑재한 버전과 나머지 하나는 토그2의 최종안이라고 할 수 있는 버전. 이 최종안은 측면 포탑과 해치 그리고 전면에 연막탄 발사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최종안을 게임 내에 추가하여 전차의 게임 플레이 범위를 확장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존에 알던 토그2하고는 다른 건가?
자, 토그2는 얼핏 봤어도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 장비입니다. 실제 월탱에 구현된 토그2는 실제 크기보다 좀 줄인 버전이다 그러더라고요. 길쭉한 데다가 전차 내부에 파티를 열어도 될 만큼 엄청난 크기를 자랑한다. 이 설계 방식은 참호를 돌파하기 위해서 적용되었다. 1차 대전용으로 만든 거죠. 자, 그리고 토그는 93mm 주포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좋은 탄도와 탄종을 가지고 있어 전투 중 만날 수 있는 대부분의 적을 상대할 수 있다. 아까 3랭크라고 했으니까 BR이 어떻게 될까요? 자, 영국의 3랭크 한번 봅시다. 최저 BR이 4.3이네요. 아, 4.0. 4.0에서 최대 5.3. 4.0에서 5.3 사이일 것 같습니다. 여기 4.0에서 5.3 사이가 토그의 위치예요. 4.7일 것 같다. 흥미로운 사실, 토그는 또 Old Gang 맞나요?
The Old Gang.
The Old Gang. 약자를 따온 이름으로, The Old Gang. 물론 1차 대전 당시에 처음 전차를 개발한 사람들을 뜻하기도 합니다. <laughs> 측면을 보여주면 안 움직이면 되지. 죽고 난 다음에 내 시체를 밟고 지나가라 이런 거지. 뭔지 아시죠? 그러면 적군들이 있잖아. 그 0번으로 후크 걸어가지고 땡긴다가 게임 끝나겠지 뭐. 토그의 장갑은 같은 탱크대 장비 중에서 무난한 편이지만 평면 장갑이기 때문에 분명한 약점을 지니고 있다. 자, 토그의 디젤 발전기는 전기 모터 두 기를 가동시킬 수 있는 꽤나 안정적이면서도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토그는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사용하기 좋은 밈 전차의 역할로는 빛을 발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미로 타라 이 말이죠. 인정해내. 토그는 전선을 주도하기에는 적합한 전차는 아니지만 전략 지점을 요새화하고 적의 공격을 막아내는 데 좋을 것이다. 토그가 옆으로 세워두고 죽더라도 토그 시체 뒤에서 hull down 하는 거야. 어때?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실합티 나왔다. 자, 워썬더 커뮤니티 매니저 톰이 알려줍니다. 토그 실합 팁, 실전 압축 팁. 토그를 플레이할 때는 거대한 크기를 염두에 두고 항상 엄폐물을 가까이 하고 개발지로 나가는 것을 피하세요. 특히 항공기에 있어서는 아주 좋은 먹잇감이 될 것입니다. 솔직히 이 전차의 내부가 집보다 더 넓습니다. 이 장비는 크나큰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크나큰 단점도 있습니다. 이것을 상시 염두에 두시고 플레이하십시오. 그렇답니다. 자, 전설 그 잡채. 야, 뭐야? 어떻게 알았지? 전설 그 잡채인 토그가 꿈은 이루어진다 이벤트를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벤트는 캐릭터 선택해서 업적에 가면은 꿈은 이루어진다 있죠. 자, 저는 하나도 진행 안 했습니다. 킹치만 꼴박 가능하다. 골드로도 받을 수 있어요. 토그 꼭 갖고 싶으면 꼴박해. 그러면 돼요. <laughs> 자, 그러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십시오. 끝. 악.
You give me ice and fire.